박 사장님 고맙습니다.
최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경제의 역사가 되는
오늘의 경제를 듣고 내일의 대한민국을 준비합니다. 나잖아.
조사 방법은 편리하게.
비밀 보장은 안전하게.
안전하게. 저 이재훈
주시은도 함께해요. 청조사. <laughs>
통계청.
철파엠 최고! 철파엠 사랑해요!
아침에 파워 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FM, good for you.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9399번님이 회사 도착이 아슬아슬하겠네 싶은 날은 신호 하나만 걸려도 심장 쫄깃인데 주시은 아나운서 나오는 날은 달달한 연애 이야기 끝까지 들을 수 있겠군. 헤헤헤 웃으면서 갑니다. 직탐하는 날은 지각도 행복해 하셨네요. 자, 국민의 센터가 되어주세요. 주민센터이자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SBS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저와 주시은 아나운서는 방역을 마친 서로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주시은 아나운서도 회사에 지각해 본 적 있어요?
회사에 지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와, 단 한 번 더.
네. 방송에 늦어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저는 몇 번 있어가지고 <laughs> 늦었다기보다 막 진짜 007 작전으로 전화로 오프닝을 한 적 있고 막 그런 적이 있었죠, 저도.
<laughs> 네. 어.
그러면 늦어서 세수도 못하고 민낯으로 뛰쳐나간 적은 있다?
아, 없어요.
아, 너무
밥은 안 먹어도 무조건 씻고는 나갑니다.
완벽한 약간 냉혈 인간 쪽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날 때는 아마 걱정이 되니까 아무래도 좀 잘 못 자는 경우도 있고 또 부모님께서 깨워주시기도 하니까 엄마가. 네.
아.
하나의 장치가 또 있기 때문에. 근데 엄마가 못 일어나신 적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마지막에 본인이 완벽하고 엄마를 살짝 디스하면서 살짝.
살짝. 하지만 엄마 덕분에 늦지 않았다는 점.
예. 사실 주시은 아나운서 대단한 게 좀 집이 멀잖아요.
멀죠.
아, 혹시 멀어서 더 준비를 좀 더 일찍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일찍 해요. 더 일찍 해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우리 김선홍 님도 인간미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방송에 늦으면 안 되니까 절대 안 되죠.
크크크. 예. 그쵸, 그쵸. 인간미 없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방송은 또 늦으면 안 되니까 완벽하게.
네.
우리 8222번님은 시은 선배 SBS 캠페인 광고 듣고 반해버렸어요.
<laughs>
깍! 프로의 목소리.
여자가 들어도 멋진데 남자들도 금방 반할 것 같아요. 남자 후배들한테 인기 많은가요?
안타깝게도 남자 후배가 없어서 제가 <laughs> 네, 인기를 확인할 일이 없네요.
아, 지금
<laughs> 여대였죠.
대학교 때는 여대였나요?
그래서 전 남자 후배를 굉장히 가져보고 싶은데 이게 남자 후배한테 선배님 소리를 들어보고 싶은데 안 되네요.
그래서 우리 상품 컷에 누나 이렇게 넣어놨잖아요.
네.
그죠?
<laughs> 네.
그러면 어떤 스타일의 남자 후배 좋아요?
어떤 스타일의 남자 후배요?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딱 하면 그때 송강 씨가 후배인가요?
아, 송강 씨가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죠.
송강 씨 같은 스타일?
아우, 좋네요, 좋네.
예.
회사 진짜 일찍 오고 싶겠다. <laughs>
또 송강 씨 말고 또 최근에 약간 연하지만 저 배우 멋있다.
연하지만 저 배우 멋있다? 나이를 잘 몰라서.
여진구?
아, 여진구 씨 좋죠. 되게 뭐랄까 듬직한 느낌이 있어서 후배인데 일 되게 잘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네요, 여진구 씨는.
아, 듬직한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나는 큰일 났네. 오빠인데도 안 듬직하고.
<laughs> 네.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자. 3114번님이 저는 항상 퇴근 중에 철파엠을 듣는데 수요일은 왠지 힘든 것도 다 사라지네요.
네.
이게 바로 주하나 효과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럼 우리 주하나 효과 기대하면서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해보죠.
네. 직장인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보죠. 뭐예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평균 2.7일입니다. 직장인들이 이걸 평균 2.7일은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원한다고 하거든요. 어떤 걸까요?
일단 그거겠죠. 보통 이제 토요일 논다고 치면 주 5일 이틀 놀잖아요.
네. 네.
반나절 더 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금요일 오전 근무만 하고 오후부터 그래서 일주일에 2.7일은 놀았으면 좋겠다.
반나절 더? 오후부터?
이런 거 아닐까요?
그것도 되게 좋은데요?
네, 왜냐면 주 4일째 그때 한번 잠깐 언급했잖아요.
맞아요.
아직은 쉽진 않겠지만.
했었죠. 네.
그래서 일단 가기 전에 반차 더 쓰는 거죠.
금요일에 일찍 퇴근하는 거 굉장히 좋겠다.
금요일에 딱 한 1시까지만 일하고.
네, 되게 창의력이 돋보였는데 정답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오늘 가져온 평균 2.7일은요.
뭐예요 그러면?
직장인 1,295명에게 백신을 맞은 후에 유급 백신 휴가제를 도입한다면 적당한 일수는 며칠인가요?
오.
이렇게 물었는데 평균 2.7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직장인들의 희망사항이겠죠?
그렇죠. 백신 휴가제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나오던데 그 얘기군요.
네.
자, 그러면 더 자세한 내용은 기사로 확인해 볼까요? 음악 주세요.
최근 코로나 백신 접종이 본격화되면서 백신 휴가를 도입하는 기업들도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백신 휴가를 도입했거나 도입을 검토 중인 기업이 절반에 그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구인구직 플랫폼에서 기업 903개사를 대상으로 백신 휴가 부여 현황을 조사한 결과 51.1%가 백신 휴가를 부여하거나 부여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반면 직장인 1,295명 중 무려 96.5%가 백신 휴가제를 희망하고 있고 평균 2.7일로 답한 것을 보면 기업과 직원들 사이의 생각 차이가 커 보입니다. 우리 철가루들은 백신 휴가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I'm a man who's got very specific.
자, 백신 휴가제 아무래도 기업과 직원들 사이에 생각 차이가 큰 것 같은데요.
네.
주하나는 백신 휴가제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우, 좋죠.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균 며칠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2, 3일 정도는 맞고 좀 쉬어줘야 좀 회복이 돼서 그다음에 일을 좋은 컨디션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노쇼 있는 걸로 해서 맞았거든요.
아, 맞으셨어요?
1차를 맞았는데 우리 피디님도 이제 맞았는데 피디님도 이제 출근을 바로 했대요. 월요일 맞고 조금 이제 또 이게 해야 되니까 좀 쉬지 그랬는데 뭐 쉬면 또 누가 나오겠어, 그죠?
네.
그래서 <laughs> 어쨌든 보통 보니까 다음 날 아픈 사람도 있고 한 3일째 또 아픈 사람이 있으니까 한 2.7일이 적당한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맞아요. 다 다르죠.
자, 그럼 오늘 트렌드가 평균 2.7일 백신 유급 휴가를 받는다면 평균 2.7일을 원한다 했는데 오늘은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가져와 봤어요. 주시은 아나운서가 준비했죠?
네, 아까 기사 소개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직장인 1,295명 중 96.5%가 백신 휴가제를 찬성한다고 대답했는데 그렇다면 백신을 맞은 후에 하고 싶은 일도 많잖아요. 백신을 맞은 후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란 질문에 어떤 답이 나왔을까요?
와, 백신을 맞고 난 뒤에 주시은 아나운서 진짜 많이 맞고 뭘 하고 싶어요?
저요? 마스크를 일단 벗고 싶네요.
그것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사실 1위가 너무너무 궁금하고 또 당연할 텐데 1위는 공개를 하죠.
네. 제가 방금 <laughs> 말한 답입니다.
성급하게.
네, 응답률이 70.5%입니다. 마스크 벗고 일상생활하기.
그러니까 저도 이거 대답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10명 중에 7명이니까 백신 맞고 뭐 하고 싶어?
네.
나 마스크 벗고 싶어.
일단 마스크부터.
줘. 자, 그러면 이거 너무 당연한 일이라서 안 되고 지금부터 순위에 상관없이 보기를 3개 드릴게요.
네.
그중에서 2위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기 알아볼까요?
네. 1번 5인 이상 자유로운 만남.
아이, 박빙인데요. <laughs> 일단 4인으로 늘 제한이 되니까.
네.
참고로 일단 우리 라디오 팀도 5명이 넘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가고 나면 아마 4명이서 뭐 나 없이만 먹는 것 같아.
맞아요. 같이 못 먹죠. <gasps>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럴 수도 있어.
<gasps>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밖에서 아니 안 한대요.
안 한대요?
왜냐면 사람이 많으니까.
맞습니다.
제발 진짜 나 이거 좀 풀려가지고 우리 팀들하고 진짜 밥 안 먹고 회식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네. 우리도 회식 안 한 지 오래됐네요.
그렇네요.
네, 2번. 파리, 하와이, 뉴욕 가고 싶다. 해외여행 떠나기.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고향으로. 네.
인천공항 안 간 지가 <laughs> 예.
진짜 오래됐어요. 와, 진짜 저는 공항 안 간 지 거의 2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인천 영종도에 아직 있죠?
있죠, 있죠.
있겠죠.
뉴스에 자주 나와요.
네. 파리, 하와이, 뉴욕.
<laughs>
아우, 상상만 해도 진짜 신나네요.
너무 좋다. 네. 3번. 영화관, 커피숍, 계곡 등에서 눈치 안 보고 음식 먹기. 아, 맞아.
야, 그나마 커피숍은 가봤고 계곡도 못 가봤고 영화관을 안 간 지도 꽤 됐네요.
진짜 저도 영화 마지막으로 본 게 뭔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요.
네, 거의 저 라라랜드였을 거야 아마.
어?
네.
응?
<laughs> 자, 지금 세 개 전부 다 하고 싶죠?
<laughs> 네.
백신을 맞은 후 가장 하고 싶은 일은? 이란 질문에 1위는 마스크 벗고 일상생활하기.
이미 공개를 했고요. 보기 3개 중에서 2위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주하나가 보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줄까요?
네, 1번 5인 이상 자유로운 만남, 2번 파리, 하와이, 뉴욕 가고 싶다 해외여행 떠나기, 3번 영화관, 커피숍, 계곡 등에서 눈치 안 보고 음식 먹기.
자, 이 중에 2위가 있을 텐데요. 힌트를 좀 주신다면요?
아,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철업디가 방금 불러가지고 딱 그 노래가 생각난다고 힌트를 드리려고 했는데.
진짜. 그리고 진짜 제발 이 얘기는 진짜 우리 니께 내께 어딨어요. 먼저 하면 되지.
<laughs>
그러면 제가 아까 제 버전을 들었으니까 그럼 주하나 버전으로 그걸 한번 들어보죠.
네. 지금 목으로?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네, 요 정도?
제발 나 지지 말아줘.
<laughs>
여러분 다른 버전으로 감상하실 수가 있었고요.
네.
자, 어디로 보낼까요?
보내주실 곳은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노래 한 곡 듣고 올 텐데요.
네.
주민센터 주하나의 템포 올리는 신청곡입니다. 오늘 노래는 뭐예요?
마이티 마우스의 에너지.
에너지!
오.
Baby 월화수목금토일 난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네 미소가 날 숨쉬게 해. 넌 나의 에너지, 너는 나의 에너지. 점점 더 두근대는 내 가슴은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널 원하는 이 노래가 들리니 my 에너지, 나는 너의 에너지.
오늘도 가만히 너의 사진을 봐. 전화기를 열면 내 눈앞에 늘 환한 미소가 지친 내 삶의 비타민, 넌 나만의 엔돌핀, 무엇보다 값진 내 삶의 전부 너.
어딜 가도 항상 네가 떠올라. 그대 이름 석자 생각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가슴이 벅차. 언제나 난 네 편, 너만의 안식처. 힘들고 지칠 땐 철 237 호 자 출동.
I want you. 너의 미소가 내 꿈과 희망, 내 삶의 에너지.
너밖에 너밖에
너밖에 없어. 난 너 하나뿐이야. 1, 2, 3, let's go.
월화수목금토일 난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네 미소가 날 숨쉬게 해. 넌 나의 에너지, 너는 나의 에너지. 점점 더 두근대는 내 가슴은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널 원하는 이 노래가 들리니 my 에너지, 나는 너의 에너지.
오늘도 힘들었나요?
세상살이 쉽진 않아.
조금 더 힘을 내봐요 이제.
I got
상상이 현실이 되는 마법의 주문 ENERGY.
꿈은 이루어져 you don't stop 이제 시작이야.
우리 모두가 주인공 지금 이 순간
모두 같이 here we go. 흐르는 노래가 네 꿈이 현실이 되는 secret.
Every day, day by day.
I want you. 너의 미소가 내 꿈과 희망 내 삶의 에너지.
너밖에 너밖에
너밖에 없어. 난 너 하나뿐이야. 1, 2, 3, let's go.
Baby 월화수목금토일 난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네 미소가 날 숨쉬게 해. 넌 나의 에너지. 너는 나의 에너지. 점점 더 두근대는 내 가슴은 널 항상 애타게 불러. 널 원하는 이 노래가 들리니 my energy. 나는 너의 에너지.
ENERGY. Mighty Ma 항상 내 가슴 속에 너 하나면 충분해. 넌 언제나 완벽해.
We can make it better, better.
난 너만 있으면 돼. 누구보다 사랑해. 영원토록 감사해.
Forever.
We can make it better.
You're my energy. Oh, you're my energy.
8시 45분이 됐습니다. 에너지 마이티 마우스 노래 듣고 왔고요.
네.
SBS 간판 아나운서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직장인 트렌드가 오늘 평균 2.7일 백신 유급 휴가를 받는다며 평균 2.7일을 원한다 했는데요. 준비한 설문조사가 백신을 맞은 후 가장 하고 싶은 일이었는데요.
네.
앞서 보기를 3개 드렸죠. 그중에 2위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철가라고 보낸 문자 볼까요?
천은미 씨 1번 5인 이상 자유로운 만남. 친구들 정말 만나고 싶어요. 전국에 흩어져 있는 친구들 1년에 딱 2번 보는데 벌써 1년 넘게 못 보고 슬퍼요.
네, 맞아요. 친구 딱 5명 만날 때 한 명 빼고 만나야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 단톡방에서도
힘들죠. 쉽지 않아요. 다 같이 만나기.
우리 송은이 씨랑 6명 단톡방인데 만나려면 우린 누구 빼고 만나야 되니 이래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어렵다.
네.
우상희 씨 2번이요. 해외여행 떠나기. 정말 떠나고 싶어요. 해외여행 간 지 너무 오래됐어요. 어서 빨리빨리 많은 사람들이 백신 맞고 마스크 벗고 떠나고 싶어요. 어디든 훌훌.
자, 그러면 백신을 맞고 가장 하고 싶은 일 과연 2위는 뭐죠?
네. 정답은 2번 파리, 하와이, 뉴욕 가고 싶다. 해외여행 떠나기.
네.
빨리 그날이 오길 바라면서요. 선물 받으실 분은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꼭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오늘도 내 심장이 잘 뛰고 있나 확인할 준비 되셨나요? 직장연애보고서 해야죠.
네, 5126님, 느긋하게 직연서 들으려고 출근을 30분이나 일찍 했습니다. 아, 잇몸에 선크림 발라야겠어요. 자외선 때문에 따갑네. 그리고 오늘도 심쿵 일러스트 기대할게요.
나 잇몸에 선크림 발라야겠어는 거의 처음 들어본 문장인데요.
<laughs> 그니까요. 이게 너무 이제 웃음이 나서 잇몸이 마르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SPF 이거는 한 50까지는 아니고 30 정도로 추천할게요.
50, 네, 괜찮네요.
예, 오늘도 역시 사연 소개 마지막 부분에 직연서 모먼트, 그날의 결정적인 장면을 김서홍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보는 라디오와 너튜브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가슴 몽글몽글해지는 사내 연애 사연을 소개할게요. 69번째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69장.
시은 씨는 어때요?
취업 준비할 때부터 제 로망은 이거였습니다. 목에 사원증 걸고 한 손에 커피 들고 다니기. 평생 커피는 몇 번 마셔보지도 않았으면서 취업이 되자마자 카페에서 당당히 외쳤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추가해서 주세요. 스스로 나 좀 멋있었다. 뿌듯한 것도 잠시 제가 카페인에 그렇게 약한 사람인 줄 그때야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가슴이 두근거려서 일을 못할 정도였거든요. 결국 디카페인 커피로 어른 흉내를 내면서 조금씩 회사 일에 익숙해질 무렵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이동으로 새로운 대리님이 오셨죠. 대리님은 잘 웃고 동료도 잘 챙겨주시는 분이라 팀원들과 금방 친해졌습니다. 그렇게 얼마의 시간이 흐르고 그날도 디카페인 커피를 사러 커피숍에 들렀죠.
어? 시은 씨 커피 사러 왔어요?
우연히 대리님을 만났습니다. 네 라고 대답했더니 팀장님은 점원을 향해 얘기하더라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추가해 주세요. 아, 디카페인으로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지난번에 카페인 때문에 에너지 드링크 못 마신다고 했잖아요.
그걸 기억하네? 싶어서 순간 설레버렸습니다. 한동안 회사 얘기를 하다가 커피가 나왔다는 진동벨이 울렸고 함께 사무실로 들어가는 길에 말을 꺼냈죠. 대리님은 참 섬세하고 친절하시다고. 직장 동료의 사소한 말도 기억해 주시는 게 참 좋다고요. 근데 생각지도 못한 답이 돌아왔어요.
아, <laughs> 다 기억하는 건 아닌데.
네?
아, 저기 신호 바뀌었네요. 가죠.
거기서 그 대화는 끝이 났지만 전 카페인이 든 커피를 마신 것처럼 하루 종일 가슴이 두근댔습니다. 그리고 대리님을 좋아하고 있구나. 내 마음을 알아버렸죠. 그렇다고 마음을 고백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냥 장난처럼 던진 말일지도 모르는데 자꾸 커지는 마음이 버거웠습니다. 근데 며칠 후 야근을 하던 날 한 사람 두 사람 먼저 퇴근을 해버리고 사무실에 남은 사람은 대리님과 저뿐이었습니다.
시은씨, 밖에 비 오는 거 알아요?
아, 그래요?
데려다 줄게요. 정리하고 10분 뒤에 출발하죠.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단둘이 차 안에 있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물론 집에 데려다주는 것도 대리님이 운전하는 차를 타보는 것도 전부 처음이었죠. 조용한 차 안에서 들리는 빗소리, 아주 작게 들려오는 라디오 소리, 차문 밖으로 보이는 건 빗방울에 번진 아주 흐릿한 풍경이었죠. 근데 툭 운전에 집중하던 대리님이 묻더라고요.
난 비 내리는 날 좋아하는데 시은 씨는 어때요?
아, 비요? 사실 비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던 저는 잠시 머뭇댔어요. 근데 그 사람의 다음 말에 또 카페인이 든 커피를 마신 것처럼 가슴이 두근댔죠.
다음엔 시은 씨 좋아하는 거 같이 하죠. 우리 뭐 할까요?
멈춰진 것 같던 시간들 그댈 향해 흐르고 있었네요. 맘 졸인 시간이 있기에 알 수 있을 거예요. 내 맘과 같이 바람 불어와
우리 뭐 할까요? 묻던 그 사람의 얼굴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우리는 지금도 매일 다음에 만나면 뭐 할까 고민하는 다정한 커플이에요. 제 모든 미래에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할 생각에 늘 설레는 요즘 참 많이 행복합니다. 그 사람 덕분에요.
이런 내 위로는 그리 간단치가.
직장인의 보고서 윤땡땡님의 사연이었고요.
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지금 여러분 보는 라디오 보고 계세요. 김성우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볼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고요. 차 안에 두 사람이 마주보고 있네요. 신호에 걸렸겠죠?
네, 아, 너무 좋네요. 분위기가 비가 와서 더 좋았을 것 같네요.
그렇죠. 아, 비가 또 한 몫을 한 것 같고, 나는 예전에 소개팅 했을 때 우리 뭐 할까요?
네.
그랬더니 그런 것도 준비 안 해오셨어요. 그러던데.
<laughs> 너무 크게 웃어.
네, 일단 여러분 광고 듣고 올게요.
10년 배운 영어 10초도 말 못한다면 당신은 왕초보.
음.
아, 뭐야. 뭐라고 했는지 못 들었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뭐 할까? <laughs> 우리 뭐 할까요? 이렇게 영철 오빠가 소개팅 할 때 물었더니 여자가 그런 것도 준비 안 해왔어요. 이래.
우리 집 현관문이
내가 너무 크게 웃어서. 아니, 너무 웃기지 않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라디오 듣다 내가 웃는 소리 깜짝 놀랐을 것 같아.
네.
너무 빵 터져가지고. 죄송합니다. 고막 테러 했습니다.
시은씨, 오늘 방송 끝나고 우리 뭐 할까요?
네. 각자 일해요.
오늘 하루 지칠 때는
<laughs> Open up!
지어라.
영철이랑 이제 shut up!
시은이는 샤라. 짜라라. 각자 일해요.
안녕하세요.
저 바빠요.
주택연금의 최불암입니다. 내 집으로 든든한 노후를 만들어주는 주택연금에서
안 바빠도 오늘은 바쁠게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배우자분도 평생 안심할 수 있도록 신탁방식 주택연금을 시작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난 그런 말 들었어. 누가 그러더라고. 막 마음에 별로 안 드는
네.
가입자 사망 시 배우자분께 연금이 자동 승계되고 빈 방을 임대하여 추가 소득까지 얻을 수 있는 신탁방식 주택연금으로 걱정은 덜고 안심은 더 하시기 바랍니다.
이성이면은 그 사람에게 자기는 참 바쁘고 늘 바쁘고 시간이 없고 피곤하고 그런 사람이래. 너무 못됐지? 내가 그 말을 듣고 정말 못됐구나 <laughs> 이랬었는데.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한국주택금융공사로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문의해주세요.